오백삼십삼 번. 자, 오백삼십삼 번에 보면은, 오백삼십삼 번에 보면 뭐라고 있어? y는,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삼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와 두 교점이 있대. 이차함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보이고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렇게 되겠지. 그렇지? 두 x좌표에 x좌표가 이렇게 있대. 엑스 원, 엑스 투. 이런 교점의 x의 좌표가 각각 마이너스 이와 삼이래. 마이너스 이와 삼이래. 얘가 마이너스 이와 삼이래. x좌표의 교점이. 그럴 때 에이비 값을 찾아라. 아니구나.
지금 다른 문제 보시나요?
그렇지. 위, 위 문제를 봐버렸네. 위에 문제.
섞- 섞어서 섞어서 하는 거예요, 섞어서?
<laughs> 잠깐만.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? 어, 맞았어. x좌표의 합 맞았네. x좌표의 합. x좌표의 합. <laughs> 얘가, 얘가 어디냐.
맞다, 맞다.
엑스 원, 엑스의 투가 있는데 x좌표의 합이 이다 이 말이야. 엑스 원 더하기 엑스의 투가 이 대 이.
이다,
이고 곱이 엑스 원 곱하기 엑스 투의 곱이 마이너스 육이다 그랬어. 그럴 때에 에이비 값을 찾으래. 어, 얘를, 얘를 이렇게 풀어도 돼. 두 근이 알파 베타로 놓는 거야. 알파 베타. 엑스 원, 엑스 투라고 놓지 말고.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이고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육이다. 이런 말하고 똑같아.
육,
왜 그러냐면 잘 봐라. 얘네 둘이 교점을 찾는다라는 것은 뭘 얘기를 하는 거야? 연립방정식을 푼다라는 얘기지.
이,
그러니까 얘를 저기다 집어넣어줘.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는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쓸 수 있어 없어?
이,
그럼 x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a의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b는 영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?
음,
있잖아. 다시 얘기하면 두 근, 여기에서 두 근의 x의 값이 알파 베타다 이 말이야. 그 알파 베타는 여기에 x의 점과 여기에 x의 점을 얘기하는 거지. 그죠? 그러니까 여기에 x점의 두 근의 합이 이다라는 말은 뭘 얘기하는 거야? 두 근의 합 이 마이너스 a분의 b, 근과 계수의 관계 알아 몰라?
하나,
알죠? 이렇게 써도 된다라는 거지. 두 근의 곱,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육이다 그랬잖아. 그지? 그러니까 a분의 c니까 삼 마이너스 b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? 여기에서 뭐가 나온 거야? a 값 나오고 b 값이 나오는 거지.
오,
여기서 b 값은 뭐가 돼? 구가 되겠지?
이.
A 값은 뭐가 되냐? 마이너스가 가로 안으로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a니까 a는 사가 되겠네. 이렇게 에이비 값을 찾아주면 되겠다 이거야. 이게 이해됩니까?